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부부입니다.
어, 갓피플 웨딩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네. 저희 형이 사 년 전쯤에 갓피플 웨딩을 통해서 결혼을 했는데요. 현재 너무 행복하게 또 은혜 가운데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이 갓피플 웨딩 꼭 갓피플 웨딩으로 해라 라고 강력히 추천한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갓피플 웨딩은 아무래도 다른 웨딩 업체들과는 달리 항상 결혼 준비부터 결혼식 올릴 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로 함께 동역해 준다는 그 사실이 저희에게는 너무나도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른 업체 볼 필요도 없이 바로 갓피플 웨딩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도 저희가 결혼을 이제 준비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갓피플 웨딩의 소망 간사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주고 계시고 또한 물심양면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고 신경 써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저희가 참 감사하게 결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갓피플 웨딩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 갓피플 웨딩을 통해서 어, 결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결혼 준비를 통해 어, 믿음의 가정을 잘 세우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도 하나님 안에서 잘 준비할 수 있죠?
네.
네. <laughs> 그러면 저희도 열심히 잘 준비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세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